역시 우유는 초코 우유지.
초코우유 대신 아침 식사를 먹는 건 어떠니? 단 간식 대신 균형 잡힌 아침 식사를 해야 건강해질 수 있단다. 오늘은 몸에 좋은 계란말이와 김치를 준비했단다.
싫어요. 그럴 바에 제 방에 들어갈래요.
잠깐 나슈로야, 어디 가니? 단 간식 대신 균형 잡힌 아침 식사를 해야 건강해질 수 있단다.
하지만 저는 아침에 밥을 먹기 싫은걸요.
저런, 왜 아침 식사를 먹어야 하는지 알려줘야겠구나. 아침을 먹어야 힘이 생기고 밤 동안 생긴 배고픔을 채워줘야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단다. 아침 식사를 거르면 뇌와 신체 활동을 위한 포도당, 영양 성분이 부족해서 수업이나 활동에 집중하기 어려워요. 식사 대신 단 간식을 먹으면 계속 단 것만 먹고 싶어지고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, 단백질뿐 아니라 비타민, 칼슘, 철 등 영양 성분이 부족하게 되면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없단다. 가공식품보다 자연식품을 먹고 목이 마를 땐 음료수 대신 흰 우유나 물을 마시고 간식으로 과자 대신 채소, 과일을 먹는 게 좋겠지.
아, 그렇군요. 저도 이제부터 아침 식사를 거르지 말아야겠어요.
자, 그럼 이제 엄마가 너를 위해 준비한 아침밥을 먹으러 가볼까?
엄마, 준비해준 아침밥 너무 맛있어요.
다행이구나. 단백질, 비타민, 미네랄까지 골고루 먹을 수 있게 준비했단다.
맛과 영양까지 단간식도 줄이고 아침밥을 꼭 먹어야겠어요. 초콜릿 같은 단간식 대신 흰 우유와 사과, 바나나 같은 과일을 먹을래요. 단간식 대신 아침 식사를 하니 기분 좋은 건강한 아침이 되었어요.
그래, 앞으로 매일 균형 잡힌 아침 식사를 하자꾸나.
네, 엄마.